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우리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저는 요즘 잠잘 때 보면은 여전히 저희 막내 아들 이제 지금 이 학년이죠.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제 팔을 베고 잡니다. <laughs> 팔베개라고 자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날 때면은 이 팔이 저려요. 하, 이제 얘가 컸구나. 얘가 정말 컸구나. 뭐 이제 머리 무게가 나가니까 팔을 눌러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팔이 저리더라고요. 근데 한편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품 안에서 이제 이 팔베개를 하면서 자는 아이를 보면 참 행복해요. 아, 참 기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새벽 기도 때마다 아, 주님 품 안에 거할 때, 주님 팔베개를 베고 잘 때처럼 아, 그런 편안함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만 우리는 안전합니다. 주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는 아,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늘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한 가지를 보더라도 각자의 시선으로 다른 시선으로 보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요. 당나귀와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아들이 이제 시장에 가는데 예, 당나귀를 끌고 갑니다. 근데 그렇게 그냥 당나귀를 끌고 아버지와 아들이 터덜터덜 걸어가니까 어떤 사람이 보고 아, 이거 저 미련한 사람들 같으니라고 당나귀가 있는데 왜 안 타고 가냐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아들이 그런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아들을 태웁니다. 아들을 당나귀에 태우고 아버지가 앞에서 끌고 가지요. 근데 또 한참 가니까 또 다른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어른 공경할 줄 모르네. 아들이, 새파란 아들이 당나귀를 타고 나이든 아버지가 저렇게 당나귀를 끌고 가네. 그런 이야기를 또 듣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들이 당나귀를 끌고 아버지가 당나귀를 탑니다.
또 그 모습을 보고 그래요. 아니, 어린 것을 저렇게 고생시킨다고. 어떻게 나이 든 양반이 아이를 생각할 줄 모르냐. 그 말을 듣고 이제 고민하다가 둘 다 당나귀를 타죠. 아버지 아들이 당나귀를 두 사람이 타니까 한참 가니까 또 어떤 사람이 아니 당나귀가 얼마나 힘든데 두 사람이 거길 타냐고. 그런 이야기를 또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물론 이야기 속에서 늘 다른 사람의 다른 의견을 들으면서 귀가 얇은 그런 사람들처럼 이야기하지만 저는 이야기 속에서 다르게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똑같은 사건을 바라보더라도 다르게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잖아요. 생명을 살리는 일이고 착한 일이고 좋은 일 아닙니까? 얼마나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은 그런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합니다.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봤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선한 일 한다고 했는데 그 일을 다르게 바라봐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한다. 저 사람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한다. 자기 사람 만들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궂은 일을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영광 돌리는 그 일을 남들이 하지 않으려는 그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하, 막 칭찬해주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그것을 곡해해서 안 좋게 바라보는 시선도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런 일을 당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아픈 사람들, 손마른 사람을 살리는 생명 살림의 일을 해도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까지도 풀기, 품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일을 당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오해를 받을 때가 많이 있어요. 주님을 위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수근수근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그런 시선을 가지고 이야기해도 생명 살리는 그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십오 절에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아멘. 바로 전에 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예수님은요, 그들의 병을 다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시선이 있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어떤 불편한 사람들의 말을 듣든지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병을 다 고치셨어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감당해야 될 그 일들을 책임있게 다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남들 시선이 어떻든지, 남들이 수근수근대든지, 남들이 어떠한 일을 하든지 어떠한 말을 하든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생명 살림의 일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들의 자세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 때로는 여러분 거절하고 무시할 때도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그 당나귀 타고 가는 아버지와 아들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시장을 향해 가는 그 일을 감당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일을 향해서 가는 것이지 남들 사람 시선 바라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크리스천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사명이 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지 미련하다 하든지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시험 들지 마시고 오히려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 닮아가는 그 일에 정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 모든 병자들을 다 고치시는 것, 그 일을 묵묵히 감당하셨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 일을 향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달려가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자꾸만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못하게 합니다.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든 사람을 통해서든 자꾸만 못하게 해요. 기도도 못하게 하고 예배도 못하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묵묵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때로는 무시하십시오. 그리고 오히려 우리를 욕하고 비난하는 이가 있다면, 아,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있구나. 예수님 잘 믿고 있구나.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다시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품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품 안에서만이 가장 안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가 주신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믿을 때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 시선이 있다는 것을 늘 의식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명을 감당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 따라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온전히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교회에서 모여서 우리 김옥승 권사님 이사 예배 드리도록, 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러 갔다가요, 식사하고 수요 저녁 예배까지 그렇게 일정을 잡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되시는 분들 같이 오셔서 같이 예배에 동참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